자, 원이 있고 두 점 AB가 있는데 이 AB를 양 끝점으로 하는 선분과 이 원이 만난대. 그때 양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라. 이 원의 방정식을 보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y 플러스 2, 여기까지 xy 완전 제곱식이 만들어져 버리지. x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1의 제곱. 그렇지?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a제곱을 넘겨도 되겠잖아. 넘겨봐. 이렇게. 그러면 이 a제곱이 r제곱이 돼. 양수 a, a가 반지름이네. 얘는 중심이 1,1이고 반지름이 a인 원인 거야. 자, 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 원의 중심이 1,1이야. 1,1. 이렇게. 그리고 이 선분 얘들이 지금 어떻게 있냐면 얘가 1,1이니까 뭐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다면 여기가 1,1,1이라면 여기 B점이 0,4, 그 다음에 여기 A점이 3,0이면 이 선분과 만나겠잖아. 그렇지? 이런 식이 돼야 돼. 이런 식이. 이 원과 이 선분이 만나줘야 돼. 봐봐. 그러면 좌표 평면에서 여기가 X축이고 여기가 Y축이고 이럴 때 1,1이 여기다. 2, 3 여기가 A점 3,0이야. 1, 1, 2, 3, 4 여기가 B점 0,4야. B 0,4. 자, 이 선분과 만나야 돼. 그러면 반지름은 최소 얼마보다 커야 돼? 얘보다는 커야겠지. 예. 이 A의 최소값이야. 반지름이 요거면 여기에서 딱 만나겠잖아, 이렇게. 그렇지. 그러니까 1,1에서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보면 이 거리가 A의 최소값이야. 자, A의 최소값은 1,1에서 그래서 자, 여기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보면 y는 마이너스 3분의 4x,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4 플러스 4 이렇게 되잖아. 그치? 또는 이렇게 구해도 되지. X절편 3분의 x 더하기 4분의 y는 1 이렇게 구해도 돼. 이렇게 x절편분의 x, y절편분의 y는 1 이렇게. 그래서 얘 12, 12, 12를 양면에 곱해버리면 4x 플러스 3y는 12 이렇게 되잖아. 1,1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 이 거리가 바로 A의 최소값이야. 구해보자. 자, 루트 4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루트 25, 5분의 절대값 4 더하기 3, 요거 넘어오면 마이너스 12 이렇지. 5분의 7 마이너스 12니까 마이너스 5의 절대값 5 이렇게 된다. 그래서 얘 1이네. 1. 1. 여기 이렇게 그려지는 게 아니라 여기 내접원이 돼버리네. 내접원. 내접원. 이렇게. 자, 중학교 2학년 내심을 배우면 내심에서 이렇잖아. 너희 내심에서 3, 4, 5 기억나지? 직각삼각형 3, 4, 5에 내심이 내접원의 반지름이 1이야, 1. 3, 4, 5 내접원의 반지름이 1이야. 여기 1, 여기 1, 여기 1 구할 수 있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 자, 얘를 구하면 반지름이니까 얘를 구하면 얘는 얘랑 똑같으니까 3에다가 4 더한 다음에 5 빼서 나누기 2 하면 얘야. 이렇게 구해도 돼. 3에다가 4 더해서 그러면 7이잖아. 5 빼면 2잖아. 나누기 2 하면 요거의 길이야. 그러니까 반지름이 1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고, 또 넓이로도 구할 수 있지. 3, 4, 12 나누기 6은 2분의 1 곱하기 4제곱의 반지름 곱하기 둘레. 둘레가 얼마야 지금? 12지. 둘레 12 해서 6R은 6이다로 R이 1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 내접원의 반지름 1이야 1. 이거 3, 4, 5의 내접하는 원의 반지름이 1이다로, 아 이게 지금 3, 4, 5잖아. 아 내접원의 반지름 1이었지. 이거 생각해서 1, 1, 1 해서 얘가 1이다 라고 알아버려도 돼.
응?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선분과 만나려면 반지름이 최소 1은 돼야 돼. 1일 때 딱 접하잖아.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A가 가장 클 때는 언제일까? 중심이 여기면서 원을 이렇게 그려보는 거야. 만나지? 이렇게 이렇게 해도 만나지. 이쪽에서는 안 만나더라도 이쪽에서 만나지. 봐봐. 여기의 길이보다 요거의 길이보다 요거의 길이가 더 멀잖아. 어떻게 알아? 여기는 한 칸, 두 칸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루트 5야. 여기는 한 칸, 세 칸이잖아. 여기는 루트 10이야. 그러니까 반지름이 루트 10일 때 딱 여기를 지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나는 거야. 자, 여기에서 만나도 선분 AB와 만나는 거잖아. 그래서 A의 최대값은 뭐야? 루트 10. 이 A가 반지름이니까. 루트 10보다 더 커져버리면 어때? 이렇게 돼버리면. 안 만나지, 이 선분 AB와. 그러니까 A값의 범위는 최소값. 여기 접할 때. 응? 접할 때 이 선분 AB와 만나잖아. 그러니까 1 이상이고, 최대값은 뭐야? 이 점에서 만날 때 요거 한 칸, 세 칸이니까 1 더하기 9 하면 되지, 루트. 그래서 루트 10 이하 이렇게 돼요. 요렇게 양수 A값의 범위였다.